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픽스 큐 멀티 충전기입니다. 주요 특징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퀄컴 퀵차지 이 점 영 기술이 탑재되어 기존 충전기 대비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빠른 속도로 충전을 시켜줍니다. 모든 포트가 스마트 아이씨 기능이 내장되어 각종 스마트 기기를 자동 인식하고 최적의 상태로 고속 충전시켜줍니다. 각 포트당 최대 이 점 사 암페어가 출력됩니다. 퀵차지 이 점 영 지원 포트에서는 오 볼트, 구 볼트, 십이 볼트 출력을 지원합니다. 높은 출력과 안전회로가 내장된 저발열 제품입니다. 픽스 큐 멀티 충전기는 태블릿, 스마트폰, 엠피쓰리 플레이어, 헤드셋, 카메라, 게임기 등 유에스비 충전 방식을 지원하는 모든 전자기기에 사용 가능합니다. 제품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에이씨 전원 케이블, 픽스 큐 멀티 충전기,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본체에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어 충전이 진행 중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유에스비 포트는 총 다섯 개를 지원하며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포트가 퀵차지 이 점 영 포트입니다. 유에스비 포트 반대쪽에는 전원 케이블 입력 단자가 있습니다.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여 충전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퀄컴 퀵차지 이 점 영 지원 충전 포트부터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스마트폰 상태 메시지를 통해 고속 충전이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고속 충전 중에는 엘이디 불빛이 분홍색이 됩니다. 다음으로 스마트 충전 포트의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스마트폰 상태 메시지를 통해 유선 충전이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유선 충전 중에는 엘이디 불빛이 파란색이 됩니다. 추가로 일반적으로 쓰이는 일 암페어 충전기를 이용해 충전해 보겠습니다. 예상 충전 완료 시간이 약 두 시간 십오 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픽스 큐 멀티 충전기는 다섯 개의 포트를 배치하여 한 번에 최대 다섯 개의 스마트 기기 충전이 가능하며 각 포트마다 이 점 사 암페어의 높은 전력이 출력되어 빠른 시간 내에 스마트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픽스 큐 멀티 충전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